안녕하세요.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.
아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엔 또 뱀띠네요.
네, 이제 뱀띠.
네네.
네, 이 모든 띠한테 이게 맞는 거는 아니에요. 어, 사람들마다 뭐 생일, 월일 뭐 다 태어난 시가 다 틀리고 성명이나 조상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어, 그냥 띠로서만 제가 간단하게 풀어서 얘기해 드릴게요.
네네네.
올해 이제 뱀띠들이 삼재가 들어와요. 삼재가 들어오는데 이분들이 조금 악삼재야.
음,
악삼재다 보니까는 어떤 일을 막 발전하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몸을 조금 자중을 하셔야 되는 시기예요.
음,
조금 운수가 약간 불리한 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약간 이제 구설이나 다툼, 또 하나 부부간의 이제 이별, 또 어떤 일을 추진할 때 결단력이 약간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근데 내가 어떤 일을 딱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너무 이제 거기 결단을 못 내리지 마시고 주변에 약간 물어보시고 그러고 이제 결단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서른한 살, 어, 되시는 분들, 이분들은 조금 운수가 좋으세요. 운수가 좋으신데 이제 약간 직장이나 이런 부분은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음,
근데 사업을 막 무리하게 막 추진하지 마시고 상반기보다는 만약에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하반기 때 하시는 게 좋으시, 좋으시고, 또 하나 이분들한테 조금 좋으신 거는 연애운은 좋으십니다.
음,
좋은 사람을 만난다든가 뭐 애인이 없었는데 애인이 생긴다든가 이런 부분은 좋으시고, 이제 마흔세 살 되시는 뱀띠들 성격을 많이 죽이셔야 돼요.
네. 음,
너무 강한 성격을 밀어붙이거나 이러지 마시고, 또 이제 뱀띠들이 조금 이제 자존심들이 굉장히 강하셔. 근데 요 시기에는 약간 자기 몸을 낮추고 있는 게 좋으세요. 이거 사업은 추진하지 않는 게 좋으시고 조금 때를 기다리시는 게 좋으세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들어오는 삼재 하지 않고 묶는 삼재 하신다든가 이런 거는 괜찮으세요. 상반기보다는 이분은 이제 하반기 때가 조금 운세가 강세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재물운이나 금전운이 조금 미미하니까는 뭐 무리하게 어떤 무리수를 두지 않는 게 최고세요.
음,
오십오 세. 오십오 세는 뱀띠 중에서도 조금 괜찮으세요.
음,
뭐 이제 멀리서 기인이 나를 도와주는 일이 생긴다든가, 또 재물운이 상승을 한다든가, 또 부동산 매매 아니면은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거나, 또 하나, 어, 사업을 추진하셔도 좋으세요. 근데 연애운은 별로 안 좋으세요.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또 타인하고 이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뭐 여자를 만난다든가 남자를 만난다 이러면은 오히려 이제 구설이 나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는 어, 연애운은 별로 안 좋으시니까는 자중하시는 게 좋으세요. 육십칠 세 분들, 이분들 어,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약간 재정비를 조금 하세요. 지금 약간 이제 수가 안 좋아지는 수에 들어와 있으니까는 성주운이 들어왔다 해도 지금 극하게 좋은 때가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약간 재정비를 하시고 또 이제 사람들 만나거나 이럴 때 아, 내 의견을 막 앞세워서 얘기하지 말고 남의 말을 많이 들어주시는 게 최고 좋으시고, 새로운 일은 조금 천천히 시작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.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겠죠. 그리고 애정운은 괜찮으신데 어, 뭐 부부간에 뭐 어떤, 음, 인연이나 이런 부분, 뭐 불화가 있었다 해도 조금 완만해지거나 좋아지는 해운. 또 이제 홀로 계시는 분들 애인이 생긴다든가, 아, 생길 수 있는 시점이에요. 아, 칠십구 세 되시는 뱀띠분들, 어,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운전을 하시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. 어, 또 하나는 낙상, 낙매, 약간 이제 추우실 때, 지금 이제 겨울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뭐 십이월, 일월 요럴 때, 뭐 이, 삼월 요럴 때는 조금 밖에 나가실 때 많이 조심하세요. 낙상이나 미끄러지거나 다치거나 이럴 수가 있고, 남이 나한테 약간 시비를 걸 수가 있어. 그래서 약간 이제 감정이 약간 격해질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약간 이제 조심하시고, 건강운이 조금, 음, 작은 병이 약간 큰 병 될 수도 있고 많이 안 좋으세요. 그러니까 건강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
네네.
또 부부간에 약간, 음, 이별수나 또 이제 부부 중에 한 분이 아프시거나, 아, 이럴 수가 있어요.
아, 네. 음.
그래서 꼭 이혼을 해서 이별이 아니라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사별을 할 수도 있으니까는 이런 부분 많이 신중하게 신경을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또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.